코로나십구 백신 공급 부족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원료 부족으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자 제조국들이 수출을 제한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영민 기자입니다.
백신 원료 부족과 자국 우선주의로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노바백스는 당장 코로나십구 백신을 생산하는 데에 필요한 원료가 부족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노바백스는 최근 유럽연합 등에 공급하기로 했던 백신 계약을 연기했습니다. 노바백스 백신 생산을 맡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국내 공급 물량 이천만 명 접종분에 대한 확보는 완료했지만 추가적인 원료 공급 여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노백스는 지금도 이제 저희가 저희는 재고를 확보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챙, 우리 건 챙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가 받을 수 있어요. 그냥 스탠바이가 돼 있는 거고.
모더나 역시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 공장이 스위스 생산업체인 론자 정도밖에 없어 전 세계로 공급할 생산량이 한정적입니다. 화이자도 최근 백신 생산에 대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급하게 생산시설을 증설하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백신 생산에 대한 문제뿐 아니라 자국 우선주의도 원활한 공급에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는 자국 내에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 백신 생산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공급 물량이 크게 감소하자 국내 수요가 우선이라며 수출을 사월까지 중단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유럽연합 국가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얀센과 모더나 백신도 미국 정부가 자국에 우선적으로 백신을 공급하겠다는 원칙을 밝히면서 수출이 여의치 않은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소위 제약 강국들에서 이제 백신이 개발됐고 자국의 그런 우선순위가 또 따르다 보니까 이 백신 민족주의가 정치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는 게 이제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결국은 우리 자국 내에서 이 백신을 국산화, 자국화를 통해서야만이 최종적인 해외에 의존하지 않고.
지난해 각국 정부들은 코로나 백신이 출시되기 전부터 미리 계약을 체결해 구매하는 방식으로 한바탕 백신 확보 전쟁을 치렀습니다. 정작 백신 생산과 공급이 가능한 물량은 한정된 상황에서 각국 정부와 기업들의 경쟁적인 입도 선매가 오히려 글로벌 공급망까지 흔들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한국경제TV 문형민입니다.
백신 부족 우려가 현실이 되면서 정부가 예고한 십일월 집단 면역 형성은 어렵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제라도 목표를 수정하고 현실적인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이어서 김수진 기자입니다.
최근 방역당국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간격을 십이 주로 늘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 정부가 발표한 계획은 팔 주 간격이었는데 지난달 접종 간격을 십 주로 늘렸고 필요하다면 십 주에서 십이 주로 늘리겠다고 밝힌 겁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권고한 기준은 팔 주에서 십이 주 사이이며 투여 간격이 길수록 예방 효과가 커진다는 임상이 있어 간격이 길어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백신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백신 수급이 불안전하고 부족한 상황인 거는 맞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도 어, 범정부적인 그런 역량을 동원해서 백신을 조기에 확보하는 노력을 모든 부처가 다 함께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삼월 말 국제 백신 공동구매 프로젝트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도입될 예정이었지만 시기가 삼 주 밀려 사월로 바뀌었습니다. 초도 물량도 삼십사만 오천 명분에서 이십일만 육천 명분으로 줄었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일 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오월에 백만 명분, 유월에 이백오십만 명분이 국내로 들어오는 것이 확정됐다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모더나 얀센 백신은 이 분기부터 도입된다지만 사월이 된 지금까지 정확한 초도 물량이나 도착 일정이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노바백스 백신의 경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안동 공장에서 생산 준비가 끝난 상태지만 세계적으로 원료가 부족하고 미국 승인도 오월에 날 전망이라 삼 분기에나 대량 공급이 가능할 예정입니다. 화이자와 개별 계약한 삼백만 명분은 사월 중 오십만 명분, 오월 중 팔십칠만 오천 명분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면 십일월 집단 면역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보건복지부는 범부처 차원에서 차질 없는 코로나 백신 접종을 위해 관계부처 합동으로 범정부 백신 도입 티에프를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방역 당국은 최소 잔여량 주사기 사용을 확대해 접종자 수를 늘리는 방안도 고려하지만 백신 자체의 양이 늘어나는 게 아니다 보니 의료계는 한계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감염 우려도 있고 육 인분을 칠 인분으로 하는 게 간호사의 숙련도에 따른다 그러면 쥐어짜다 보면 정량보다 적게 접종할 수도 있는 것이고.
막연한 기대보다 현실적인 백신 접종 목표를 세워야 할 때입니다. 한국경제TV 김수진입니다.